오늘은 강한 바람과 풍랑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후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기 시작하면서 밤부터는 초속 20에서 25m 이상의 순간 돌풍이 불겠는데요. 이에 따라 강풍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는 많은 양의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강수량은 최대 50mm로 이번 비는 일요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일요일부터 산지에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눈이 되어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한편 눈비로 인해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늘빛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11도, 서귀포는 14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성산 16도, 그 밖의 지역은 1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는 다음 주 초반까지 거세게 요동치겠는데요. 남쪽 바깥 먼바다는 오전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최고 4m까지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서부 먼바다는 오후부터 물결이 최고 3.5m까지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거나 구름 지나는 가운데 제주는 강한 바람으로 인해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사전에 운항 정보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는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꽃샘추위가 찾아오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